울산 동구 문화유산 답사. 조선시대 울산만을 지킨 천내봉수대. 동구 화정동 360-2번지 해발 120m 봉화산 정상에 자리한 봉수대단. 경상도지리지, 증보문 헌비고, 울산읍지 등의 천내로 기록돼 있고 조선시대 울산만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군사통신시설이다. 천내봉수대는 부산 해운대에 있는 제1호 간봉의 간비오봉수대를 출발해 일곱 번째 있는 연변봉수대이며 가리산봉수대에서 받아 남목주전봉수대로 전하는 역할을 했다. 원형 연대 일부가 복원돼 있고 호, 건물지, 창고지 등이 남아있다. 1894년 갑오개혁을 계기로 봉수 기능은 철폐됐다. 울산광역시 기념물로 지정돼 있다. 제1조선인 노동자의 권리를 위해 힘쓰다 순국한 항일운동가 서진문 선생. 1900년 울산 동구 일산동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서장식이고 어머니는 류남연이다. 보성학교 설립자인 성세빈과는 외사촌 사이다. 보성학교에 재직 중 학생들에게 항일 정신을 교육하다가 일제경찰에 체포됐다. 1926년 일본 가나가와현으로 건너가 독립운동과 조선인 노동자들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힘을 쏟았다. 1928년 10월 25일 히로히토 일왕의 즉위식을 앞두고 일본 전역에서 대대적으로 실시된 예비검속으로 김천애, 이성백 등과 함께 검거돼 혹독한 고문을 받았다. 1928년 11월 16일 빈사 상태로 석방됐으나 이튿날 순국했다. 현재 화정공원 안에 묘소가 있고 2004년에 울산광역시 동구청과 동구문화원에서 묘비를 건립했다. 2006년 광복절에 건국 훈장 애족장을 추서받고 독립운동 유공자로 인정됐다. 울산 최초의 민족사립학교인 보성학교를 설립한 성세빈 선생. 1893년 울산 동구 일산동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성수원이다. 어머니는 한월심이며 장남으로 출생했다. 1919년 3.1운동 직후 해외를 순회하고 돌아와 동면청년회를 창립했다. 1920년 야학을 열어 노동자와 아동의 문맹 퇴치와 농촌 계몽운동에 전념하다가 지역에 뜻있는 사람과 자신의 사재를 투입해 1922년 5월에 울산 최초의 민족사립학교인 보성학교를 개교했다. 1925년 동아일보 동면 분국장을 맡았고 1928년 신간회 울산지회의 부회장직을 맡아 울산지회 동면분회를 결성하는 데 앞장서며 활발한 사회운동을 펼쳤다.
1929년 일제의 탄압으로 폐교 위기에 몰려 교장직에서 물러났다. 사업으로 번 돈을 학교에 기부도 하며 조선인의 문맹 퇴치와 인재 양성에 힘썼지만 결국 해방을 보지 못하고 1938년 6월 25일 서거했다. 보성학교는 20년 넘게 500명이 넘는 졸업생을 배출하고 광복 직전인 1945년 5월에 폐교됐다. 바다 관망하는 멋은 어풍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경치는 그곳보다 빼어났던 낙화암. 낙화암은 미포만의 긴 백사장 북서쪽에 개설된 도로와 잇대어 있었다. 옛날에는 이곳이 돌섬이었는데 오랜 세월 토사가 밀려오고 파도에 실려 나온 모래가 퇴적돼 백사장으로 변했다. 동구의 전신인 동면의 팔경 중에 낙화백사의 경승은 미포만 해안을 따라 펼쳐져 있던 명사십리 모래벌과 백사장 한쪽에 바위산으로 우뚝 솟은 낙화암을 아우르는 말이다. 낙화암의 기록은 울산 최초의 사찬 읍지 학성지의 파련암으로 기록돼 있다. 어풍대의 동북쪽 6에서 7리에 있는데 감목관이 사는 곳이다. 물이 드나드는 수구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곳인데 갑자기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경사지대다. 위쪽에 평탄한 기슭에 쌓인 돌이 기이해 경치가 어풍대보다 빼어나지만 바다를 관망하는 멋은 그곳에 미치지 못한다고 했다. 동쪽 1, 2쯤에는 석굴이 있어서 배를 타고 들어갈 수는 있지만 돌리기는 어려운데 그 이름은 청룡굴이다. 옛날에 풍류의 밝은 기생이 있었는데 여기에 놀러왔다가 빠져 죽었기 때문에 일명 여기암이라고 한다. 또 1871년 영남읍지에는 이곳을 신라시대의 풍류를 읊던 곳이라 기록했고 1937년 흥녀승람에는 병사가 기생들과 놀다가 기생들이 익사했다고 했다. 1955년 울산 승람에는 병사가 울산 부사로 바뀌고 익사한 기생의 붉은 치마가 홍상도로 떠내려왔다고 했다. 이 섬은 안미포의 남쪽 바다에 있었던 돌섬이다. 예전에 인근 주민들은 홍상섬이라고 불렀다. 낙화암의 당시 소유자는 남목에 살았던 아무개였다. 면적은 1300여 평이고 지목은 잡종지였다. 이곳은 한채마을의 이주 직후인 1973년 말부터 1974년 초에 철거됐고 보존운동은 하지 않았다. 현재를 기준으로 현대중공업 정문에 있는 명덕마을 제당나무에서 동쪽으로 약 150m 지점에 있었다. 3월 삼진날 인근의 주민들이 이곳에서 화전놀이를 했고 남목초등학교 학생들의 봄과 가을 소풍 장소였다. 낙화암은 현대조선소 건설 당시 파괴되고 쌍바위는 2017년 대왕암 공원 입구에 옮겨놓았다.
경치는 낙화암에 미치지 못하지만 바다 관망하는 멋은 그보다 좋았던 어풍대. 이곳을 인근 주민들은 동대, 그 끝머리를 동대끝이라 한다. 인근의 안미포마을 등 동해안에 같은 지명이 많다. 김한국의 모제집에 어풍대에 관해 기록돼 있다. 어풍대에 올랐는데 이곳에 이름이 없으니 어찌 크게 잘못된 일이 아니겠는가. 이에 이름하여 어풍대라고 했다. 그는 감히 최치원의 해운대, 이색의 관어대와 비교하려는 것은 아니고 그 뜻을 따를 뿐이라고 덧붙이고 같은 제목의 한시를 남겼다. 어풍대 삼산은 어렴풋이 눈앞에 펼쳐 있고 신선들 피리소리 구름가에 내리는 듯 훌쩍 소리 없이 바람 타고 떠나가 인간만사 헌신짝처럼 벗어던지고 싶어라. 1749년 학성지에 따르면 어풍대는 목성 안에 일산포에 있다. 작은 언덕이 바다에 닿아 있어 안개가 환히 트이는데 50에서 60명이 앉을 수 있다. 돈대의 북쪽은 무트로 이어지고 남쪽은 물로 나뉘어 있다. 돌산에는 북쪽을 향한 구멍이 뚫려서 배를 감출 수 있다. 이곳에 통일신라의 임금들이 놀다 갔다고 전해온다. 꽃놀이 갯가라는 뜻의 고늘개를 한자식으로 표기한 것이 화진이고 왕에게 양산을 씌워 햇빛을 가렸던 일산이라는 지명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울산 최초의 중등학교인 방어진수산중학교를 설립한 이종산 선생. 1896년 울산 동구 동부동에서 태어났다. 아버지 이규진과 어머니 박춘래 사이에 삼남으로 출생했다. 일본인 후리어장을 인수해 번 돈으로 상당한 재력가가 됐다. 당시 동구 지역 안에는 중등학교가 없었다. 해방 후 나라를 부강의 반석 위에 올려 세우는 원동력은 오로지 청소년을 교육시키는 데 있다. 방어진에서 해양입국을 위한 전진기지와 인재 양성이 필요하다는 신념으로 자신의 땅과 거액을 희사해 해양학회를 만들고 1947년 방어진수산중학교를 설립한다. 이로써 동구 지역의 학생들은 보통학교를 졸업한 후 동구 안에서 중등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됐다. 방어진수산중학교는 1959년 5월 교명을 방어진중학교로 바꾸며 공립화됐고 약 30년 후인 1990년 5월 현재의 화정동 자리로 옮겼다. 1979년 이 학교 제1회 졸업생들이 이종산 선생의 묘소 옆에 송덕비를 세웠다. 문무대왕비의 전설이 서린 대왕암공원. 대왕암공원은 동구 일산동과 방어동 일부에 걸쳐 있는 공원으로 1962년 5월 14일에 지정됐다.
처음에는 울기공원으로 불렀으나 2004년 대왕암 공원으로 명칭이 변경됐다. 총 면적 94만 2천 제곱미터이며 100년 이상 된 1만 5천여 거목의 아름드리 해송과 기암 괴석이 바다의 운치가 더해져 장관을 이루고 있다. 이곳 대왕암에는 신라 문무왕의 왕비가 묻혀 문무대왕처럼 죽어서도 나라를 지키는 호국용신이 되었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다. 또 못된 용이 갇혔다는 용굴, 사랑에 빠진 선녀가 벌을 받아 바위섬이 되었다는 민섬, 그 외 할미바위, 탕건암, 넙디기, 고인, 사근방, 고동섬 등이 있다. 조선시대에는 대양산으로 불렀고 말목장으로 쓰였던 곳이다. 2021년 6월에 핵개비와 수로방 사이에 출렁다리가 생겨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다. 울산 바다의 안전을 지킨 울기등대 구등탑. 울기등대는 대왕암 공원 동쪽 끝에 자리 잡고 있다. 원래 목장이었는데 1894년 갑오개혁으로 폐지됐다. 일제가 1904년 2월 러일전쟁을 일으키고 해상권 장악을 위해 조선 정부와 협의해 1905년 2월에 이곳 목장터에 급하게 나무로 만든 장대 같은 등간을 임시로 설치하여 운영했다. 1905년 9월 러일전쟁이 종료되면서 조선 정부가 인수해 전시에 급조된 전국 32기의 항로표지를 개축하기 시작했다. 그중 하나가 울기등대로 백색 팔각형 콘크리트조 6m 등탑으로 개축해 1906년 3월 24일 최초로 점등 전국 세 번째 했다. 이후 1972년 11월 증축했고 해송들이 자라 등대불이 바다에서 잘 보이지 않아 1987년 12월 12일에 50m가량 이전에 24m의 등탑을 신축했다. 2004년 9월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됐다. 치욕의 역사 방어진 방파제 축조 기념비. 일제가 1923년부터 동해안 최초의 방파제를 공사비 70만 5천 원을 투입해 착공했다. 19만 5천 명이 투입된 대규모 공사였다. 4년 6개월 동안 계속된 공사 기간 중 48명의 인원이 희생되기도 했다. 특히 1925년 9월 태풍으로 방파제 공사장이 파괴돼 공사를 다시 시작하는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1928년 3월에 준공했다. 그 기념으로 방파제 사진이 실린 그림 엽서를 발행하는 등 홍보를 위한 행사와 함께 이 기념비를 세웠다. 비문에는 방어진 방파제의 축조 목적과 공사 개요 등이 일본어로 적혀 있는데 동해가 일본해로 표기돼 있다. 광복 후 방치된 것을 동구청에서 치욕의 역사를 잊지 말자는 뜻으로 현재의 방파제에 세워놓고 향토문화재로 지정했다.
글 김진곤 울산 양산지역사도서관 관장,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 조은미 울산향토사답사회 사무국장. 사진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